멋있는데요? <laughs> 평소보다 멋있어 보이는데? 네, 잘 잤습니다. 아, 얼굴이 근데 하나도 잘 잔 표정이 아닌 것 같은데. 어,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고, 얼굴에 차고 있을 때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확, 확실한 차이는 아직은 잘 못 느끼겠지만, 그래도 잠도 좀 빨리 깨고, 그리고 비염도 심한데 코 상태도 좀 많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안녕하세요, 박재욱 선수.
안녕하십니까.
아, 예, 잘 주무셨습니까?
너무 잘 잤어요.
예. 일단 우리가 지난번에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한번 우리가 수면 다원 검사를 했다 맞죠?
네. 네.
그래가지고 이제 무호흡도 조금 관찰되고 코골이도 좀 있고 해가지고 우리가 양압기를 이용해서 한번 코골이랑 무호흡을 치료하는 걸로 우리가 계획을 잡고 이제 어젯밤에 저희가 이제 양압기를 끼고 이제 수면 다원 검사를 해봤다 맞죠?
네. 네. 네.
그래서 어제 검사한 거 보면 일단 양압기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
아, 네.
어, 원래 무호흡 지수가 십이 점 오 정도 됐었었는데 어제 양압기를 끼고 자니까 양압기 압력이 우리가 사부터 시작하는데 처음 사로부터 양압기 압력을 주니까 바로 무호흡이 원래 십이 점 돼서 지금 영 점 육으로 확 줄었고 오 되니까 지금 뭐 아예 무호흡이랑 코골이는 관찰되지 않거든요.
네. 네. 어, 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끼고 자면은 아마 뭐 당연히 소리도 안 나고 조용히 자고 수면의 질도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일단 저희가 오늘 양압기 어떻게 쓰는지 이런 거 저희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거 잘 설명 들으시고 이렇게 해서 한번 사 주간 사용해 보고 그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또 한 번 더 우리 보고 얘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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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하여튼 요거 자면은 수면의 질도 많이 좋아지고 그동안 사실 요새 뭐 많이 뭐 피곤하고 수면의 질도 안 좋으실 텐데 요거 끼고 자면은 일상생활하거나 운동할 때도 훨씬 더 도움이 될 테니까 그렇게 한번 꼭 착용해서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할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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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혹시 이거 양압기를 꾸준하게 사용하면은 코골이랑 그 무호흡증이 좀 완전히 개선이 되나요?
네. 완전히 없어지는 개념은 아니고 양압기는 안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 네.
이게 수술처럼 코 구조를 완전히 바꿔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때 공기를 넣어서 기도를 확보해 주는 거거든요.
음. 네.
양압기를 안 쓰면 똑같아요. 안경도 쓰다가 안 쓰면 안 보이는 것처럼 양압기도 쓸 때만 효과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, 보통 그러면은 어차피 안 쓰면 또 돌아오는데 왜 굳이 써야 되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거든요.
음. 네. 네. 음. 그러니까 계속 써야겠죠.
<laughs> 그래서 양압기를 안 쓰면은 수면 무호흡 때문에 몸속에 산소가 없어지니까 이게 쌓이게 되면은 뭐 고혈압, 심장병, 합병증들이 올 수 있어요.
<laughs> 네. 네. 음.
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써주는 거니까 양압기는 꾸준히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일단 이걸 처음 잡았는데, 근데 저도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은 항상 좀 개운한 느낌이 안 들고 막 좀 잠도 안 깨고 좀 막 피곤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고 일어나니까 기분도 좀 상쾌하고. 저는 완전 추천인 것 같아요. 양압기 이거 쓰고 자는 거랑 안 쓰고 자는 거랑은 좀 많이 차이가 나서 좀 코골이 있으신 분들이나 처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좀 개운하지 않은 사람들 꼭 한번 썼으면 좋겠어요. 네. 네, 저는 앞으로도 이제 이거 없으면 <laughs> 못 잘 것 같아요. 아마도. 아마도 못 잘 것 같아서 어, 이거 보니까 주변 쓰는 사람들 보면은 이거 없- 없으면 못 자가지고 막 잘 들고 다니더라고요, 보니까. 저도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. 네. 수고하세요.